동의도 구하지 않고 발표를 해버렸습니다. 이런 우리 후보가 국민들 모르게 이런 사업을 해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그런데 언론인 기자 간담회 시 만약에 국민들이 동의하지 않는다면 사업을 취소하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도 못할 사업을 왜 공약을 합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 거창은 갈등과 반목이 가득했던 날들을 지나 더욱 발전하고 도약할 가속의 페달을 밟아야 할 시점입니다. 거창 발전이라는 훌륭하고 멋진 집을 완성하기 위해 초석을 깔고 뼈대를 세우고 든든한 집을 지을 수 있는 군수는 저 구인모만이 적임자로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만 구인모! 이만 구인모!
감사합니다.
이만 구인모!
민선 팔 기에서는 저는 우리 국민들에게 공약, 핵심 공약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미래교육도시 거창 마스터 플랜을 수립하고 거창형 청년수당을 지급하고 창업펀드 조성과 창업지원센터, 거창형, 거창형 치유산업, 달빛 내륙철도 해인사 환승역 유치, 거창 감악산 웰니스 관광 거점 조성, 거창군 아트갤러리 건립과 미술 전시관, 그리고 의료, 거창 의료복지타운 조성과 화장장 건립 등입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까지 저의 공약들을 보면은 미래로 나아갈 멋진 거창군의 모습이 눈앞에 펼쳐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이런 일련의 일들을 제대로 추진하고 꾸려나갈 수 있으려면은 존경하는 김태호 의원님을 모시고 윤석열 정부의 성공과 국민의 힘, 군수, 도의원, 군의원이 함께 힘을 모아야 합니다, 여러분.
와!
저에게 군정을 한 번 더 맡겨주시면은 인구 경남도내 군부 일 위, 예산 일조 원 시대, 농업소득 일억 원, 산림관광 백만 명 시대, 화장장 건립, 청년들이 꿈을 꿀, 꿈을 펼칠 수 있는 누구나 살고 싶은 미래 거창 시대를 활짝 열겠습니다, 여러분.
구인모! 구인모!
구인모!
감사합니다. 오로지 거창 국민들만 일하고 전국에서 앞서가는 군정을 챙기며 전국 최고의 거창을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 태양을 보십시오. 낮에는 하루 종일 온 대지를 뜨겁게 달구고 해질 무렵이면 아름다운 석양처럼 저 구인모도 거창을 위하여 제 한 몸 불사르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유월 일일 거창 지방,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 국민의힘 기호 이 번 군수는 구인모, 도의원, 군의원 후보들이 압승을 거둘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전폭적인 성원과 지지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구인모 화이팅! 구인모 화이팅! 구인모 화이팅!
존경하는 거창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